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됐다.
내가 봤을 때.
음, 원래 트페는 계속 미드 고정해야 되는데. 아하!
쉣!
와, 뭐야, 얘네!
너무 잘해, 우리 팀. 아니, 저트 형 자꾸 뒤져보려 그래.
노플인데 저 맞는 거야?
무섭게 시리. 얘 노플인데? 뭐야, 카사딘.
막 궁이 안 써졌어, 나.
형, 형, 공.
여기로 갈 거야. 궁이 안 써졌어.
망이다. 저 공 돌거든요? 근데 싸우면 안 되겠다. 세트 프리스야.
어, 또 썼는데?
Bottom, bottom. 그냥 bottom 드실래요, 이거?
아, 씨. 궁이 안 써진다.
아닌데? 미드 전령인데? <laughs> 떨시다.
저거 그냥 주는 게 나을 듯? 어차피 못 막아서.
용 두 개 정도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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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뭐야, 이거.
아!
아, 제발 살려줘, 오빠!
아! 미안해, 니달리!
아, 대단하!
아, 제발! 아! 아!
야, 너 죽어, 이렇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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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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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,
나는 항상 틀리지 않아. 나는 항상 연병을 해라.
어, 뒤에서 오공쿤 나온대요. 왔다, 왔다. 형은 빼야 돼, 이거. 일단.
죽됐다, 나 죽었다. 아, 어? 쟤 오공 뭐해? 죽었는데, 쟤?
잡았다. 잡아둬라. 바람용. 에, 엘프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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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묵을 때가 아니다, 친구.
저거를 불, 불을 쳐먹고 있어!
오, 근데 카,
어, 이게 아니야?
정글이 좀 붙어야 시야를 먹던 말든 하는데. 뭐야. 가다. 뭐야, 얘, 저야 죽으러 온대요?
뭐해? 스턴 먹었고.
뭐야, 오공. 아, 나 죽었어. 아이고.
눈은 씨발려나.
야, 궁이 왜 있냐, 오공은?
왜 쳤어?
그러게요.
야, 이 새.
아우, 병신 같아.
야, 맞아, 얘네, 이거? 마.
어.
와. 할 말을 잃었다.
와. 아, 편해야 될 것 같아.
뭐야? 왜?
다시.
진짜 다 줘야 되네.
카시 지금 안 갔어. 응. 카시 만화 없을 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 어. 카시 저 만화 한 번 더 쓰면 가도 되는데, 바로. 저.
가자, 헤크르 먼저.
씨에스 안 밀리네.
세트, 노플. 아, 바론 가자, 바론.
바로 가자.
바론 가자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어.
오공 궁도 빠진 것 같은데?
오공 안 썼어요. 이거 드론에 형이 좀 밀어줄래요? 쉴드 줄 수 있어요, 형한테.
응.
딜하면서 계속 봐야 돼. 나 이거 버스트 좀 때리면 안 되나? 나 더블 받았고.
얘 못 하는데, 만화 없어서.
됐다. 갈게요. 다시 노플. 야, 뒤에 카사제.
아니, 씨. 와, 세트 줬. 야, 나 세트, 이거, 이거, 이거 죽여.
아니, 뭐야.
아, 카시가 풀이 있었네?
야, 보였다.
나가고요? 나가, 나가고요? 오씨, 못 잡, 못 잡, 못 잡으면 뒤질 뻔했다.
오우, 위험했다. 아니, 이게 안 터져?
오, 내가 때리지 못했어.
아니, 씨발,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?
이러면 다이브 너무 쉬운데? 카시 없어서.
갑시다, 끝내러. Let's get it.
맛있다, 얘들아. 맛있다, 얘들아.
아, 궁 진짜 존나 막 쓰네.
빨려도 된다잉.
박아, 박아. 아, 내가 바꿔 나오면 뒤지는 거지.
쉴드 줄게요. 마무리하면 되겠다.
카이사 원콤낼 딜도 안 나오겠다.
캐리언.
Q 한 콜 더 돌려야 될 것 같아.
나가고요.
그냥 bottom, bottom 사이. 맨날 bottom 이 대 일.
Bottom 차이요?
십구만. 애주 십구만.